안녕하십니까. 추석 명절 시작했어. 그래서 저희는 일단 부모님 집에 가서 부모님 픽업해서 차를 바꿔 타고 바로 단양으로 출발할 겁니다. 이번 명절은 단양. 왜 단양에 가면은 두 달 전에 제가 단양 갔다 왔잖아요. 근데 너무 좋았어. 그래서 이번에도 단양으로 놀러 갑니다. 이번에는 호텔이 아니고 펜션에서 잘 거예요. 펜션에서 바베큐 파티도 하고 한 잔 또 마시고. 야, 역시 명절이니까 차가 안 막히네. 이미 다 떠났나봐. 영등포에서 여기까지 15분 만에 온다. 15분 만에. 야, 15분 걸렸네. 그래, 이렇게 차가 안 막혀야지. 아, 막 서울은 내가 차 막혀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 와, 진짜 하나 없. 와, 차 왜 이렇게 없지? 9시인데 곧 이제? 이렇게 없다고? 도착! 일단 주차를 하고 이제 카니발로 갈아타겠습니다. 아, 짐을 옮길 거야 이제. 존나 많네. 존나 많아. 왜 이렇게 많냐?
사랑이 제일 그렇고.
얘만 하면 되지? 이거 간식, 간식. 나 왜 이렇게 문을 안 열어? 가자! 가자! 아, 뭐 집에 막 김치 냄새가 얼마나 싼 거야? 와, 170km 가는데 9시니까 10, 11, 12, 1시, 4시간 걸려, 4시간. 아까 처음에 출발할 때 도착 시간이 1시 20분이었는데 지금 3시로 바뀌었습니다. 3시로. 굉장히 토 나옵니다. 토 나와 지금.
낫지 않을까요?
저 앞에 차 보이죠?
저희 아빠는
요 앞에 차. 이거 봐, 이거 봐. 야, 차가, 야, 엄청 막힌다.
저희랑
야, 오늘은 진짜 어디 가면 안 된다. 차가 너무 막힌다. 가는 곳마다 막히네. 다 왔다. 20분 남았다. 20분. 북단양. 일로 빠집니다. 북단양. 우리가 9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시간이 오후 2시야. 2시. 충청도 5시간. 와, 다 왔다. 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고수동굴 또 왔습니다. 근데 저희는 두 달 전에 와가지고 이번에 안 들어가고 그냥 부모님만 들어가실 겁니다. 야, 여기 미쳤는데 여기? 계곡물?
야, 빠지고 싶다. 저기 한 허벅지까지 올 것 같아. 와, 씨, 와, 존나 시원한데? 야, 여기를 또 오다니. 여기 또 왔어. 야, 오늘 사람 엄청 많은데? 명절이라서? 갔다 와. 우린 안 가. 잘 갔다 와. 재밌게 보고 와. 재밌게. 우리 밖에 있을게. 여기서 이런 거 먹고 있네. 김밥에 편의점, 동굴 카페. 뭐 드실 겁니까? 이상한데 여기? 문 닫은 거 같지? 망했다고? 아니 열려있. 안녕. 근데 뭐해? 귀엽지 얘네. 얘 같이 있어. 자, 갈게. 아, 이게 밥이 있구나. 뭐 먹지? 치즈? 나는 바닐라 초코. 바초 하나랑 블루베리? 유산균 이거? 야, 바초. 아이스크림 한 10년 만에 먹어본다. 와, 여기서 막 캠핑하면 오지겠다. 아쉽게도 캠핑은 못하지만 이 경기도 물이랑 틀리네. 달라, 달라. 확실히 달라. 이번에는 구경시장. 제가 여기 저번에 왔을 때 순댓국 15분 만에 먹고 나온대. 구경시장에 왔는데 저는 저번에 가봤는데 볼 거는 딱히 없더라고. 이제 저만의 시간이 왔습니다. 돌아다니는 걸 안 좋아해. 진짜 저는 죽을 때까지 집에서 아무 데도 안 나가고 내가 평생 있을 수 있어. 진짜 집, 운동, 회사 딱 3개. 저 3개만 됩니다. 어딜 나오면은 좀 피곤해. 또 왔습니다. 또 왔어. 여기 저저번 달 왔을 때 사람 꽉 차 있었는데 없네. 이제 추우니까 사람들이 없어. 이상해 느낌. 막 다리 흔들려. 야, 하늘. 물에 들어갈 거야? 그래.
바지 이쁘다.
그치 임마. 바지 이 정도는 돼야지. 바지가
바지 이쁘다.
이 정도는 돼야 바지지. 오죠?
와, 시원한데?
엄청 시원해.
와, 시원해. 와, 시원해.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다. 위에는 있잖아.
자, 이제 다 놀고 마트 가서 고기 사가지고 이제 펜션으로 갈 겁니다. 펜션 가서 바베큐 먹어야지. 아, 이번 물놀이 진짜 끝. 자, 고기 사러 왔습니다. 고기. 펜션은 돼지고기거든. 소고기는 저번에 먹었는데 별로 맛이 없었어. 고기 어디서 고기? 고기가 여기 있다. 여기 정육점.
등갈비 없어요?
등갈비.
어떡할래? 목살하고 삼겹살은?
등갈비.
홍어? 홍어 먹을래?
아니, 안 먹을래. 삼겹살, 목살, 등갈비. 이제 술 사야 돼, 술. 술은 이렇게 소주 넷, 카스 둘, 안동 소주 하나, 밥까지.
엄청 오래 걸려.
자, 저희는 마카롱 이제 펜션에 왔지. 와, 춥다. 여기 산이라서. 이거 진짜 가을인데 여기는? 레알 찐가을? 아, 좋다 여기. 근데 이 옆에 캠핑장도 있어, 바로 앞에. 그리고 또 이 펜션 바로 앞에 계곡이 있습니다. 잘 봐. 텐트. 자, 계곡. 와, 근데 춥다. 해가 좀 지니까 춥네. 일로 내려가면 돼. 근데 난 안 들어가. 추우니까. 그리고 빨리 지금 시간이 늦었어. 바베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방 별. 따라다라따. 오, 깔끔스 하다잉. 깔끔스 혀. 불 켜. 오호, 깔끔스 혀다. 어? 란다란다 베란다가 있네. 코니코니 발코니도 있고. 야, 2층에서 보는 view입니다. 어떠십니까? 아주 그냥, 야, 그냥 공기가, 어우, 숯불 냄새 장난 아닌데? 아, 오늘 바베큐는 토마호크 스테이크 어때요? 얘랑 그리고 고구마, 군고구마 할 겁니다. 군고구마. 자, 그리고 이제 삼겹살, 목살, 등갈비. 술은 이렇게 소주, 맥주. 자, 마지막. 이 캠핑에는 새우가 빠지면 섭섭하거든. 아, 새우 너무 많은데 이거? 새우 엄청 많아. 야, 엄청 많아 이거. 이제 바베큐를 시작하겠습니다. 좀 놀러 온 것 같다 우리. 아, 냄새가 그냥
살아있는 게 아니구나.
살아있어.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가만히 있으라고 했지. 가만히 있으라고. 좀 싱싱한데 이거?
웃기네.
이거 내가 앞에 개혁과 잡은 거거든.
아, 생새우가 있구나. 아하.
어우, 연기. SBS 연기 대상. 어우.
오씨.
인정?
맛있겠다. 오, 등갈비다.
등갈비. 등갈비.
등갈비.
새우, 새우, 새우.
등갈비. 새우 살아있어, 살아있어.
죽었어, 죽었어 이제. 아.
아이고.
야, 미쳤다 이거.
와.
진짜 미쳤다.
맛있겠다.
이거 아웃백 안 가도 되겠네. 아웃백 왜 가 이거.
야, 지글지글.
와.
잘했네.
그리고 여기가 좀 프라이빗해요.
그러네.
옆에도 좀 약간
그치, 그치, 그치.
프라이빗해요?
야, 영어 잘 쓴다.
왠지. 외국인.
<laughs>
외국인.
역시 외국인, 외국 살다 와서 달라.
그러니까.
역시, 건물주, 건물주.
고구마 언제 넣어?
이따가.
그래.
뒤에 고양이 있어, 고양이.
어디?
저기요. 엄마, 이리 와.
아, 넘어갔잖아.
이불 안 부족하죠?
이불요?
네.
네, 괜찮을 것 같은데? 야. 마이크 타는 거 아니야?
근데 물소리 대박이다.
응.
역대급 좋은 것 같은데? 이 셋이 온 것 중에서?
응.
여기서 안 하고 여기서 하기 잘했어요. 너무 훨씬 나은 것 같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음.
인정?
아, 새우 이게 좀 엄청 크네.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오늘 좋아요?
네.
오늘 재밌었습니까?
네, 너무 즐거웠어요. 행복했어요.
그래요?
예.
네.
와인 드시네요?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너무 감사해요.
네. 뭐 하세요? 앉으셔야죠. 고기 잘 구우시네요? 고깃집 사장님. 짠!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저 술이 없는데?
아니, 금방금방 떨어지죠?
오늘 두 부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역시 밖에서 먹어야 돼. 딱 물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 좀 취하셨나봐요?
네.
네. 우리 아들 너무 고마워요.
그래요? 이 차는 원소주.
생활 보면 좀 깝깝한 게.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아침이 밝았습니다. 시민은 고개를 들어주십시오. 지금 시간이 8시 18분입니다. 아침 공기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야, 이게 단양의 맛입니다. 어디 볼만한 데 있으면 한 군데 더 들렀다가 이제 집 갈 겁니다. 자기가 똥 쌌어 혹시?
아니?
안 쌌지?
응.
냄새가 내가 태어나서 처음 맡아본 냄새인데 이거?
뒤에 속.
잠깐만. 잠깐만. 야, 집에 가자. 집에 가, 집에 가. 어저께 바베큐 여기서 먹었지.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청소했겠지 내가? 했을 거야. 내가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완벽해, 완벽해. 전부 다 산이야 그냥. 계곡은 무조건 여기네.
여기 아니야?
야, 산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집에 가기 전에 도담 삼봉 보러 왔습니다. 도담 삼봉. 자, 보자. 보자. 얼마나 여기가 기가 막힌데. 야, 물이 엄청 잔잔하네. 잔잔바리, 잔잔바리. 이게 엄청 평화롭다. 아, 이렇게 타는 데가 있네, 유람선하고. 근데 이게 10시부터 한대. 10시부터 해가지고 타지는 못합니다. 지금 시간이 9시. 아, 신기하다. 근데 이 딱 가운데 어떻게 딱 이렇게 올라와야지, 세 개가. 야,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진짜. 진짜로. 나 지금 순댓국 한 100개 먹을 것 같아. 나 지금 순댓국이랑 막 김치찌개 이런 거 땡긴다. 뭐 돼지갈비 김치찜에다 소주 한 잔?